각오 단단히 하십시오. 소소한 구매로군요. 돌아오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이 턴에 토큰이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토큰은 엄청 많이 살긴 했거든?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다.
오케이. Not bad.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도 이제 노련한 모험가라고요.
황금이 최고야.
야, 잠깐만, 이거 제발! 복수! 아. 흠.
돌아오셨군요. 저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
에반디. 아, 까비. 딜 거의 다 줄였다.
순조로울 거라 예상하셨습니까? 시요.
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요걸 선공 치면은 약간 안전하게 그린섬을 터뜨릴 수 있긴 한데, 약간 걱정되는 게 이게 시체정제사가 무덤 수색꾼으로 황금이 되면은 황금 되기 전에 이제 복수된 거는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냥 배치를 이렇게 합시다.
저격수.
어, 얘들아 잘 싸워봐. 어, 어, 춘내 못 싸웠어?
돌아오셨군요. 입니다.
자, 이제
시기적절한 선택이었습니다.
요거 딱 누르고 바로 오발 봅니다잉.
저도 이제 노련한 모험가라고요.
그러면 음... 리븐데어는 나쁘지 않네요.
열 번째 규칙.
영능도 사실 쓰는 게 나쁘지 않은 게 그린썸하고 다 있기 때문에 영능을 쓸게요 그냥.
그리고 이거는 대깨 개구리 덱 가겠다는 마인드 가자. 작은새 추천, 작은새 제일 레전드 영상. 스니드, 스니드 전후 레전드. 천 데미지 넘는 미친 한방치료 뿜빠덱. 이게 아마 제일 레전드지 않을까? 아니 히드라야! 오 다행이다. 어 역시 히드라는 사이드가 국룰이지. 오 무서워라. 팔 골드 누적. 오케이, 달달하다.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와우, 뭐야 이거는. 황카까지. 다음 턴에 육발 봅시다. 아, 아 근데 잠깐만. 아 생각해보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레전드 영상 저거 말고 이것도 레전드인데? 독성굴. 독성굴이 제일 레전드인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붐조디아도 레전드긴 하지만 이게 레전드인 것 같아. 독성굴. 독성굴이 어떻게 되냐고요? 이 영상을 클릭해보시면 됩니다.
이대로 성공가도를 달려보시죠.
진짜 레전드 독성굴. 어, 잘 큰다. 오, 달달해. 어, 그린스 너무 달달한데? 오. 어, 환생 안 나온 것도 좋아? 한 번 더 크고. 야, 그린스 얼마나 크는 거냐. 야. 아, 근데 이게, 아, 좀 아쉽네, 이거. 한 번 더 안 되네. 까비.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자, 육발. 육발은 뭐가 좋냐? 나 개인적으로 육발 뭐 좀 버틸려면 공룡?
대체 무슨 일이야?
어... 음... 음... 어, Hello. 블랑시? 응애, 몰라. 나 욕심 부릴 거야. 반반? 할만해?
오, 나이스. 잘 피했고요. 한 번만 더 피해줘, 제발. 응애. 아, what? What? 어. 오케이. 지지만 않으면 돼. 좋았다. 피관리하자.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열 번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열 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사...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구울 대비로 야수들 좀 키워놓는 거 나쁘지 않긴 해요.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어머니 들어가시고요.
옥석
음, 배치가 상당히 애매하긴 하네요. 오잉, 오잉, 오, 앵무집대, 오, 야미. 진짜 얘가 진짜 좋다. 랩터가, 랩터가 진짜 개구리 덱한테 너무 좋은 듯? 부자돈까지 달달하게 들고 가시네요. 축하드립니다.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환생뱀이 좀 많이 필요하다. 삼골려, 그레타, 블랑쉬, 노, 발광. 음.
이거는 어, 내 생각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제일 베스트는 이거임. 리븐을 하나 더 구해와가지고 전후로 바로 육 리븐 만들어서 육 리븐 개구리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 그러면 사실상 질 수가 없음. 이거는 일단은 사실 이대로 필드를 두고 잠을 자고 와도 사실 우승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피도 여유가 있고 좀 찾아봅시다. 아, 짭개구리 너를 죽이면 좀 뭔가 나오겠구나. 육 리븐으로 사억 개구리 못해요. 나는 리븐도 전투요원이라고? 아, 상대 진짜 레전드라서 개구리 안 뛰는 거 싫어? 곱게 죽어라.
홍역이
뭐 업을 굳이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 업은 딱 우서 하나인데 굳이 지금 뭐 우서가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도발? 음, 도발은 좀 끌리긴 하네요. 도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도발 딱 걸어놓고 요 두 개를 딱 이걸로 하면 좋은데? 도발 걸죠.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도지? 도지 물론 좋아. 좋은데 도지 딱 도지 도발까지 딱 넣으면은 사실 거의 완벽 개구리지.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열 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호! 와우! 널 기다리고 있었다!
행운의
발광을 이번 턴에 다 털긴 좀 아쉽지?
가격.
개굴 개굴 개굴! 역겨워요! 오! 윙윙윙 호! 블랑시까지! 야미!
아, 아, 이거 블랑시 죽으면은 영수증 그대로 갖고 또 태어나거든요. 아, 너무 끔찍해요. 아, 벌써 백 돌파. 아, 이게 뭐 너무 약해가지고 애들이 백 돌파해서 안 죽겠는데요. 어, 하지만 친절하게 죽여주는 모습. 야, 미친. 오, 넌 나가라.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대망의 결승전. 이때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발광 다 준비해놨음.
그래도 안 좋아진 말.
개구리 하나를 버린다? 도발 줄이는 것도 좀 좋은 게 상대가 아까 정드라가 있었거든요. 뭐 물론 그 정드라 버리고 뭐 히드라 같은 걸로 바꿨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개구리 하나 그냥 쳐낼게요. 이거 어쩌면 업하는 거 하나로 딜 부족한 거 약간 채워넣는 가능성? Reroll 먼저 쳐보자. 황금행운 풀릴 수도 있으니까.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플래시. 블랑쉬. 응, 응.
여덟 번째 규칙. 더 강력한 하수인을 얻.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웽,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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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히드라 지금 장전 중? 히드라 큰 거 온다. 오, 오! 히드라 차례 올 수 있니? 히드라 너까지 올 수 있는 거니? 아, 히드라야 너까지. 야, 너 차례는 없어 히드라. 아, 아니 너는 니, 니 차례는 없었어. 음. 그러니까 빨리 좀 오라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어.